내차팔때 잘가라 잘카. 안녕하세요, 리포터 영주입니다. 오늘의 수출 차량은 NF 소나타인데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차량은 이천칠 년식 이 점 영 모델 이십삼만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으로 전 차량 주인분께서 폐차를 고려하시다가 잘카를 통해 수출 판매를 알아보셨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은 백만 원에 판매되어 리비아로 수출 나간다고 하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주로 수출되는 국가는 리비아나 예멘 등으로 수출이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색상은 흰색과 은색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르단의 경우에는 흰색보다는 은색을 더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요르단에서 하얀 색상은 택시에 많이 이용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옵션입니다. 수출 판매도 내수 판매와 마찬가지로 옵션에 따라 가격이 상이한데요. 이 차량의 경우에는 썬루프를 제외한 내비게이션, 가죽 시트, 전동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반적으로 썬루프로 인한 감가가 제일 크며 세부 옵션일수록 감가폭이 적다고 합니다. 다음은 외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된 차량일 경우에는 부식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부식 있는 차량은 바이어분들이 차량을 매입한 후 자체적으로 수리해서 수출 나가니 차량 판매하실 때 감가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역시 십 년이 넘은 연식의 차량이다 보니 폐차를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폐차 시 팔십만 원 정도에 진행이 가능했던 차량이 수출 판매를 통해 최종가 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식 많고 노후된 중고차도 수출 판매 시 대부분 이렇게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 오래된 차량을 가지고 계신다면 잘카를 통해 수출 판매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천칠 년식 NF 소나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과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잘가라 잘카 리포터 영주였습니다. 안녕.